얼굴에 오돌토돌한 피지선 증식증을 치료하고 싶은데요. 레이저와 아그네스의 치료 방법의 차이는 무엇가 있을까요?
어, 피지선 증식증은 피부 밑에 있는 진피층에 있는 피지선이 커지는 건데 일종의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지성인 분들에게서 많이 생기는데요. 어, 지성인 분에게서 이제 이마나 아니면 코 옆이나 코 이런데 비교적 T존의 피지선이 큰 부위에 많이 생기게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는 씨오투 레이저를 이용하는 치료법과 아니면 아그네스를 이용하는 치료법이 있는데, 그 둘의 큰 차이는 표피를 얼마나 많이 상처를 내느냐 아니면 상처를 조금 내고 치료를 하느냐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피지선 증식증은 재생, 피지선의 재생도 빠르고 재발도 빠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잘 치료하는 게 중요하고요. 씨오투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경우에도 위에 튀어나와 있는 경우 그것만 제거를 하면 금방 재발을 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부분까지 꼼꼼하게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표피부터 다 벗겨서 피부 밑에까지 깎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를 압출기로 다 제거하고, 그 다음에 다시 레이저를 쏴서 제거를 하는 그런 과정을 씨오투 레이저를 이용해서 어, 하게 되는데, 그것도 어, 치료 효과가 있지만 아무래도 표피부터 다 벗겨내기 때문에 상처가 오래가고, 또 흉도 약간 뭐 파이는 흉은 어쩔 수 없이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보다는 피부가 이렇게 맨질맨질해지고 딱딱해지는 약간의 흉조직으로 질감의 변화 같은 것들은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그네스는, 어, 아그네스를 한다고 해서 완전히 흉터 전혀 없고, 어, 아주 깨끗하고 일상생활에 지장도 없고 그렇지는 않고요. 아그네스를 하는 경우에는 표피를 비교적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저 밑에 있는 피지선을 제거하는 경우인데, 어, 이것도 아무래도 피지선의 경우는 어, 혈관도 많이 발달돼 있고 그래서 붉은 자국이 좀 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저보다는 훨씬 덜하고요. 그리고 피부의 질감의 변화도 생기지 않고요. 물론 아주 크거나 특별히 재생이 안 되는 경우는 살짝 들어가는 흉은 어쩔 수 없이 생길 수 있지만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어, 피지선 제거가 가능하고요. 피지선 증식증의 치료는 이거는 시간이 갈수록 커지고 더 치료가 어렵기 때문에 신경이 쓰이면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물론 뭐 며칠 사이에 이런 문제가 뭐 금방 더 나빠지는 건 아니니까 몇 달 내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